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찬아, 이 고기 뭐 같아?
소고기인가? 돼지고기? 혹시 그거 아니지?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이곳은 바로 천안에 있는 흑염소 요리 맛집이야.
식당이 아니라 건강원 아니야?
그런 거 같지? 이 집에선 음식이 나오기 전에 흑염소 진액을 서비스로 줘. 대단하지?
음식이 별로라서 약으로 손님 끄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럼 내가 맛집이라고 소개할 리가 없지. 그럼 맛집의 비법부터 알려줄게. 먼저 생후 10개월에 거세 기간이 100일 정도 된 숫염소만 사용하는 게 잡내 없는 흑염소 요리의 첫 번째 비법.
아, 아무 염소나 먹는 게 아니구나.
한약재 넣고 1차, 채소를 넣고 2차, 총 3시간을 삶아야 되는데 고기는 당일 사용할 만큼만 준비하는 게 원칙이래.
그럼 그날 거 다 팔리면?
바로 영업 끝! 맛집의 자부심이 느껴지지 않아? 먼저 전골과 무침에 사용할 다리살은 일일이 손으로 찢어서 준비해놓고 10시간 이상 우려낸 흑염소 사골 육수에 된장, 고춧가루, 들깨가루 등을 넣고 6시간을 푹 끓여야 전골 육수가 완성돼.
국물 맛이 진하겠네.
그럼 고기에 육수 붓고 부추하고 버섯 삼총사까지 듬뿍 올리면 흑염소 전골 완성! 수육은 갈비살과 목살을 사용하는데 다리살보다 기름이 있어서 훨씬 부드러워. 부추 위에 고기 올리고 데친 깻잎과 팽이버섯을 올리면 흑염소 수육 완성!
이제 맛 좀 설명해봐.
잠깐, 하나 더 남았어. 고기와 채소를 육수에 살짝 데치고 들기름, 다진 마늘, 양념장, 들깨가루 왕창 넣고 버무리면 고소한 맛이 일품인 흑염소 무침까지 완성!
뭐부터 먹어야 하는 거야?
먼저 부드러운 수육부터 먹어야지. 질긴 거 못 드시는 어르신들께 강력 추천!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녹아.
다음은 담백한 국물이 일품인 전골.
보기만 해도 맛이 느껴지는데? 아, 침 나와.
그리고 무침으로 마무리. 들기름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엄청 고소해. 흑염소는 잡내가 난다는 편견을 완전히 없애버린 오늘의 맛집. 흑염소 요리 삼총사로 몸보신 제대로 해보세요.
안녕.
안녕.